베이킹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가보고 싶은 방산시장. 저는 어릴 적 기념일마다 올라오는 방산시장 블로그 글들을 읽을 때면 방산시장이 그렇게 가보고 싶더라고요. 요즘은 온라인 쇼핑이 잘 되어 있고 더 싸다고들 하지만 그래도 궁금하잖아요. 저처럼 궁금하실 홈베이커 분들을 위해
혜다다가 대신 가봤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가는 방법, 주차정보, 가게정보, 실제 방문 시 제일 중요한 화장실정보까지 제가 아는 모든 정보 꾹꾹 눌러 담았으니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혜다다입니다. 오늘은 연차를 내고 방산시장에 다녀왔어요. 저는 자차로 다녀왔는데 되게 차가 많고 복잡한 곳이라 이왕이면 대중교통 이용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지하철 이용 시 오 호선 을지로 사가역에 주차하시면, 에? 하차하시면 됩니다. 내리고 나서는 육 번 출구로 나가면 돼요. 계단 올라오고 나서는 그냥 길 따라 쭉 직진하시면 비교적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중간에 방산시장 표지가 나와도 흔들리지 말고 계속 앞으로 가세요. 대안벽지가 나오면 오케이. 여기서 코너 돌면 끝이에요. 차량으로 오시는 분들을 위해 주차 정보도 알려드릴게요. 방산시장 근처에는 엄청 많은 공영주차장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훈련원 공원 공영주차장과 을지 트윈타워 주차장을 추천해요. 비교적 주차 자리가 넓고 널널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훈련원 공원 주차장에 주차했어요. 마찬가지로 대안벽지까지 직진하시면 됩니다. 자차와 대중교통, 대안벽지로 대통합. 저기 보이는 건물이 제일 처음으로 방문할 세로 피앤엘이에요. 제 최근 영상에서 사용했던 포장용기가 세로 피앤엘 제품이었어서 혼자 내적 친밀감 가지며 둘러봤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요즘 인기 많은 미니 플럼피 몰드. 유산지도 사이즈별로 있고요. 이건 펄프 도시락 용기인데 특이하게 미니 사이즈예요. 빵끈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무엇보다 세로 피앤엘이 좋은 것은 이렇게 제품 샘플을 전시해두고 가격을 표시해둔 것이에요. 그냥 쌓여있으면 모양과 크기를 알기 어려운데 이렇게 전시해두니까 한눈에 보기 너무 좋았어요. 종류도 종이 박스부터 플라스틱 재질 용기까지 엄청 다양하고요. 가격 표기가 진짜 신의 한 수. 저는 가격 표기 안 되어 있으면 여러 번 물어보느니 그냥 나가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입국 닷 하고 둘러보기 최고. 무스 케이크 안 만들지만 사고 싶었던 무스 받침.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없는 거 빼고 다 있어요.
방산시장에서 제일 좋았던 곳 한 군데 고르라면 제일 볼거리 많고 둘러보기 편했던 이곳으로 픽하겠습니다.
너무 사고 싶었던 하트 알루미늄 몰드. 집에 사용 안 한 포장용기가 한가득이라 필요한 것만 사서 나왔어요. 새로 피앤엘 나와서 옆으로 보시면 쭉 길이 있어요. 길 따라 걸으시다 대림상사 보이면 오케이입니다. 이 대림상사 사이의 골목이 방산시장 베이킹 골목이에요. 우선 대림상사 둘러볼게요. 매대에 다양한 초콜릿 몰드와 실리콘 모양틀이 있었어요. 특히 실리콘 몰드는 가격도 저렴하고 색상과 모양이 다양해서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스프링클도 소분이 잘 되어 있었어요. 경운공업사 바깥 매대에 많은 종류의 스텐 쿠키커터, 무스링, 고명틀 등이 있었어요. 고명틀 진짜 많죠? 얼마 전 인스타에 일본 가파바시로 베이킹 쇼핑하러 가는 영상 보고 그 필 받아서 방산시장 구경 온 건데 완전 만족스러워요. 가게 내부에도 많은 종류의 베이킹 도구들이 있어요. 자잘한 일회용 소모품부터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베이킹 틀까지, 예전에 문의 많이 받았던 키티틀도 있더라고요. 대충 봐도 멋진 뿜뿜하는 까눌레 동틀. 곰돌이? 응? 이거는 진짜 정직한 별 모양이라 한번 찍어봤어요. 문의 많이 받았던 슈가볼 쉐이커도 있네요. 크기가 큰 일체형 실리콘 주걱을 찾고 있었는데 온 김에 하나 get할게요. 미니 다쿠아즈 틀, 너는 다음에 데리러 올게. 오, 인스타랑 온라인 쇼핑몰도 하시나봐요. 대우공업사. 대우공업사도 다양한 베이킹 소도구들이 가득해요. 여기도 경운공업사 못지않게 종류도 정말 많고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거기다 사장님께서 정말 친절하세요. 제가 돈 많이 벌어서 또 갈게요. 집에 와서도 계속 아른거리는 쿠키커터. 고명틀과 깍지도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실리콘 몰드는 실리콘마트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슈퍼마트고 그렇더라고요. 여기는 맞은편의 씨제이 베이크웨어예요. 매장도 제품들도 아기자기한 느낌이에요. 용천상회. 여기는 베이킹 재료 파는 곳이에요. 천연 가루부터 쿠키, 크런치, 견과류 등 소분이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브이로그 형식은 처음 찍는 거라 뻘쭘해서 많이 못 찍었어요. 다음은 의신상회. 여기도 베이킹 재료 파는 곳인데 딱 들어갔을 때부터 깔끔하고 정갈하게 정리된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작게나마 베이킹 소도구들도 있어요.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마음을 사로잡은 데코용 제품들, 오프라인 특장점 미니어처 베이킹 술까지. 예쁜 녀석들만 쏙쏙 골라서 구입했어요. 마지막으로 방산시장 화장실 정보 알려드릴게요. 의신상회 골목을 따라 쭉 나오시면 청계 오가 지하 쇼핑센터가 있어요. 계단 따라 쭉 내려가시면 지하상가에 화장실이 있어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베이킹 관련 많은 정보와 꿀팁 공유해드릴 테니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